사건은 어느 날 밤 아주 끔찍한 마녀가 어린이 2명을 가둬놓고 있다는 제보를 받으면서 시작되지.
우리 구워서 먹으려고 해요.
그러기엔 우린 너무 어려요.
위치로 이동 중.
출동 개시!
아, 싸게 싸게 움직여. 왜 이렇게 굴대야?
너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덤벼봐. 방돌 카리스마 리더 빨간 모자.
몸 좀 한번 풀어볼까? 나 아직 안 죽었어? 필살 액션 욕쟁이 할머니.
밧줄이 아니잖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아이, 무슨
뭐야 너 하의 실종 종결자야?
수다쟁이 스파이 날다람쥐.
성깔대장 홀짝이 미션 준비도 안 하고 뭐하고 있어?
감히 슈렉 마지막 후손인 머스님의 다리를 건너가겠다고?
그런 거지. 빨리 가요!
가고 있어. 어서 쫓아가! 하찮은 꼬맹이들, 내가 누군지 보여주겠다.
이제 정말 끝장이야.
빨간모자의 진실2.
진실이 복도 없었는데 드디어 팔자가 펴지나 보다.
한판 떠볼까?